이번에 보여드릴 연필은 리버티 연필인데 리바이 따에 해서 대만산 연필입니다. 그래서
양쪽 끝이 이쪽도 이쪽도 다 완전히 깎여서 통통 이렇게 잘려서 끝을 보강하지 않은.
쓰기에, 자, 그럼 이제 테스트를 해볼게요. 테스트. 연필 쓸 때 번지는지 안 번지는지 보는데 모든 연필은 다 번질 수밖에 없어요. 이렇게. 그리고 연필 단점이라 생각하면 여기다 또 글씨를 쓰게 되면 여기가 배겨나잖아요. 그런 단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연필을 쓰는 건 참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. 대만 연필 리버티 여기까지 있었습니다. 리버티 잘 보이시죠? 끝.